겨울만 되면 멀쩡하게 잘 되던 것들도 자꾸 고장이 나요. 갑자기 기온이 영하로 뚝 떨어지면서 차 곳곳의 기능도 같이 떨어지는 거죠. 강추위에도 안전하게 겨울을 나는 자동차 관리법. 이 정도는 알고 타세요. 이렇게 눈이 소복히 쌓인 길에서 가장 먼저 점검해야 될 게 어떤 거겠어요? 일반 타이어는 기온이 칠 도 이하로 내려가면 고무가 딱딱하게 굳어서 블랙아이스나 눈길 위에서 주행할 때 정말 위험해지죠. 특히 눈길 위에서 브레이크를 밟으면 제동거리가 두 배나 길어진다고 하니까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에서 겨울용 타이어는 진짜 필수입니다. 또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갈 때 공기압 경고등이 켜진 걸 흔히 보실 수 있는데요. 추운 바깥 공기로 압력이 예상보다 더 줄어들 수 있으니까 다른 계절보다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더 주입해주세요. 이 추운 겨울에 갑자기 시동이 안 걸려서 난감하셨던 적 한두 번쯤 있으시죠? 원인은 대부분 배터리 방전 때문입니다. 겨울엔 히터랑 열선 시트를 켜니까 배터리를 가뜩이나 많이 쓰는데 하필 배터리가 온도에 민감해서 추워질수록 성능도 급격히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겨울이 오기 전에 용량이 얼마나 남았는지 미리 체크하셔야 합니다. 운전석 왼편에 있는 레버를 당겨서 보닛을 열면 배터리에 동그란 표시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안에 색깔이 녹색이 아니라 검은색이나 흰색이다. 그럼 충전이 필요하거나 방전된 것이니 빠르게 조치해 주셔야 됩니다. 이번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냉각수예요. 냉각수는 엔진에서 나오는 열을 식혀주기도 하지만 겨울에 엔진이 얼지 않도록 도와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차에 맞는 보충용 냉각수를 구입해서 직접 보충할 수 있습니다. 여기 화면에 보이는 선을 넘지 않도록 보충해주면 되는데 이때 꼭 시동을 끄고 엔진이 충분히 식은 후에 보충해야 되고요. 냉각수 색이 원래는 안 이랬던 것 같은데 탁해졌다. 그럼 보충이 아니라 교체해 주셔야 합니다. 야외 주차해놨더니 앞유리에 성에가 잔뜩 껴있으면 정말 난감하죠? 그렇다고 그냥 워셔액 버튼을 눌렀다간 그대로 창문이 얼어버리는 아찔한 상황을 겪을 수 있어요. 결빙점이 낮은 사계절 동절기용 워셔액이 따로 있으니까 겨울 전에는 겨울용 워셔액을 보충해 놓는 게 좋고요. 와이퍼를 위로 향하게 세워두면 눈 때문에 날이 변형된다거나 유리창에 같이 붙어 얼어버리는 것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겨울을 대비한 자동차 관리 방법을 몇 가지 소개해드렸는데요. 겨울엔 도로에 블랙아이스가 생기기 쉬우니까 다리 위나 터널 출구, 그늘진 도로에서는 특히 주의하고 항상 감속 운행해야 합니다. 자동차 겨울 채비 잘해서 안전하게 겨울 나세요.